사람은 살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인연을 맺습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이란 그런 인연 속에서 자신의 향기를 피워 올릴 줄 알게 된 사람들입니다. 오늘은 소크라테스의 인간관계 지혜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소크라테스는 훌륭한 인간관계를 위한 가장 쉽고 고귀한 방법은 다른 사람을 밟고 올라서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발전시켜 올라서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께 소크라테스의 인간관계 지혜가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런 사람과 가깝게 지내면 가까이 하는 것만으로도 발전할 수 있다. 첫 번째, 술을 마시는 친구는 나쁘지 않다. 단, 술을 건전히 즐기는 친구와 어울려라. 기름이 불을 키우듯 술은 친밀한 감정과 즐거움을 증폭시킨다. 하지만 이것은 명심해야 한다. 신께서 식물의 비를 한꺼번에 퍼붓는 경우 식물은 고개를 들지도 못하고 숨도 쉬지 못한다. 하지만 식물에게 알맞은 양만큼의 수분만 공급된다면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는 법이다. 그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지나치게 술을 마시면 우리 몸은 비틀거리고 판단력은 흐려지며 말은 어눌해진다. 하지만 작은 잔에다가 술을 조금씩 따라 마신다면 술에 만취하지도 않을 것이며 술 기운으로 인해 좀 더 유쾌하고 즐거운 상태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이다. 단, 이것을 명심하라. 행복하다는 이유로 술을 마시되 불행하다는 이유로 술을 마시지 말라. 술이 없을 때 비참해진다면 마시지 말라. 술이 없어도 행복하다면 마셔라. 술이 필요하다는 이유로 술을 마시는 음주는 당신을 죽음과 지옥으로 이끌 것이다. 두 번째, 반성할 줄 아는 사람을 가까이 하라. 반성하지 않는 삶은 살 가치가 없다. 우리들 인간은 신이 아니기 때문에 누구나 실수할 수 있는 것이고 그것은 당연한 것이다. 올바른 삶의 가치는 반성의 여부에서 차이가 극명하게 갈린다. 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다. 하지만 같은 일을 반복해서는 안 된다. 반성하는 자는 과거를 통해서 미래를 만들어가지만 반성하지 않는 자는 미래를 좀먹는다. 우리가 과거를 기억하고 반성해야 하는 이유는 이미 흘러간 시간에 대해 후회를 하기 위함이 아니라 앞으로 살아갈 날들에 대한 준비를 하기 위해서이다. 반성의 뜻은 되돌아가는 게 아니라 나아가는 거라는 걸 반드시 알길 바란다. 세 번째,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하는 사람을 가까이 하라. 무언가를 알면 그것을 떠벌리고 모르는 것도 아는 것처럼 행동하는 자들이 있다. 자신이 무언가를 잘 안다고 생각하는 자들은 사실 본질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자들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는 많은 것을 안다 생각하지만 가장 알아야 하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정확히 파악도 못하고 있는 것이 사실이다. 스스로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부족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 부분을 고쳐나가는 사람을 가까이 해야 한다. 사람은 모든 것에 대해 알 수 없고 모든 것을 알 필요도 없는 법이다. 네 번째, 돈이 많아 부유한 사람보다는 지혜가 부유한 사람과 어울려라. 지혜는 부를 더욱 아름답게 하고 가난을 더욱 부드럽게 한다. 나는 배부른 돼지가 되기보다는 차라리 고뇌하는 인간이 되는 것이 낫다고 생각한다. 그러니 부자가 되기 위한 욕심에 취해 살기보다는 독서로 더 많은 지혜를 취하도록 하라. 부는 일시적인 만족을 줄 뿐이지만 지혜는 평생토록 마음을 부자로 만들어준다. 슬기로운 자와 벗하면 자연히 현명해지고 어리석은 자와 벗하면 기필코 해를 입는다. 항아리를 보지 말고 그 안에 든 것을 보아라. 다섯 번째, 올바른 교육을 받은 사람을 가까이 하라. 누가 교육을 받은 사람인가? 하나, 환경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 아니라 환경을 지배하는 사람을 의미한다. 둘, 어떤 경우에도 용기 있게 행동하고 탁월하게 생각하는 사람을 의미한다. 셋, 모든 것을 명예롭게 처리하는 자, 즉 마음에 들지 않는 대상에 있어서도 정당하게 처신하는 사람을 의미한다. 넷, 쾌락을 절제하며 불행에 빠지지 않는 사람을 의미한다. 다섯, 성공 때문에 자신의 명예를 버리지 않는 사람을 의미한다. 가르침도 없고 스스로 배우는 것도 없으면 수많은 시간이 흘러도 자기의 결점이 보이지 않는다. 여섯 번째, 만족할 줄 아는 자를 가까이 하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행복이나 가치를 자기 자신 이외의 것에서 발견하려고 애쓰는 경향이 있다. 현재의 생활 또는 미래의 생활 그 어느 것에 있어서 자기 자신 이외의 것에서 행복을 얻으려는 사람은 탐욕적인 사람이다. 나는 스스로에게 만족하는 자들을 가장 신에 가깝다고 생각한다. 왜냐하면 신은 그 자체로 완전하기 때문에 그 무엇도 욕심내는 일이 없기 때문이다. 그릇이 차면 넘치고 사람이 자만하면 한쪽이 차지 않는다. 만족을 알아 항상 만족하게 여기면 한평생 욕을 보지 않을 것이다. 그칠 때를 알아서 그치면 한평생 부끄러움이 없을 것이다. 일곱 번째, 모든 언행을 칭찬하는 친구보다 결점을 친절하게 말해주는 친구를 가까이 하라. 달콤한 음식은 몸에 해롭고 입에 쓴 음식은 몸에 좋은 법이다. 말도 이와 마찬가지이다. 사람인 이상 결점이 있기 마련이다. 결점을 말해주지 않고 모든 언행을 칭찬해주는 자는 나의 발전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내가 잘못된 길로 빠지지 않도록 결점을 친절하게 말해주는 친구를 가까이 해야 한다. 여덟 번째, 잘 들어주는 친구를 가까이 하라. 자연은 우리에게 두 개의 귀와 두 개의 눈을 주었고 혀는 오직 하나만을 허락하였다. 이것은 왜일까 생각해보면 분명 말하기보다는 듣고 보기를 더 많이 하라는 하늘의 뜻일 것이다. 말을 제일 잘하는 사람은 논리적으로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남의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임을 명심하라. 아홉 번째, 자기 부모를 섬길 줄 아는 사람을 가까이 하라. 절대로 자기 부모를 섬길 줄 모르는 인간과는 벗하지 말라. 왜냐하면 그는 인간으로서의 첫걸음부터 벗어났기 때문이다. 이 말을 반드시 명심해야 한다. 만일 그대가 부모의 근심을 모른다면 아무도 그대의 벗이 되려고 하지 않을 것이다. 그대의 자식들이 그대에게 해주길 바라는 것과 같이 그대의 부모에게 베풀라. 부모를 사랑하는 사람은 남을 미워하지 않으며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은 남을 얕보지 않는다. 자식이 효도하면 어버이는 즐겁고 집안이 화목하면 모든 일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 열 번째, 남 탓하지 않는 사람과 가까이 하라. 지혜로운 사람은 모든 일을 자기에게서 구하고 자기의 책임으로 돌린다. 어리석은 사람은 모든 일을 다른 사람에게 그 책임을 떠넘긴다. 남의 잘못을 남에게서 찾는 사람은 정말 어리석은 자이다. 그런 자를 올바르게 잘라내지 못하고 그 잘못된 사람을 곁에 두었던 자신의 문제점부터 질책하는 것이 맞다. 만약 그런 사람들이 주위에 꼬인다면 절대 남 탓하지 마라. 무지한 자신의 탓으로 돌려야 한다. 왜냐하면 그런 사람이 내 곁에 있는 것도 나의 선택이기 때문이다. 올바른 교육을 받은 사람인지를 확인하고 가까이 하라. 쾌락을 절제하며 불행에 빠지지 않는 사람, 효도하고 가족과 화목한 사람과 가까이 하라. 친구가 자기 가족에게 대하는 태도를 봐라. 실수를 하더라도 반성하는 사람과 가까이 하라. 과거의 반성은 앞으로 힘차게 나아가기 위함이다. 고난을 함께 견뎌낼 수 있는 진정한 동반자를 찾으라. 삶의 험난한 길에서 곁을 지키는 이는 참된 우정의 증표이니 같은 목표를 향해 나가는 사람과 손을 맞잡으라. 서로의 꿈을 이루는데 같은 열정을 공유하는 동료는 무한한 힘과 영감을 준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사람과 가까이 하라. 성찰하는 마음은 우리 모두가 성장해 나가는데 가장 중요한 밑거름이 되니 늘 배우려는 자세를 견지하고 발전하려는 사람과 교류하라. 지식과 지혜는 인생의 무거운 짐을 가볍게 만드는 열쇠이다.
위로와 격려를 아끼지 않는 사람과 함께하라. 길을 열 번 물어보는 것이 한 번 길을 헤매는 것보다 낫다. 모르는 것이 있다면 물어봐라. 물어볼 사람이 없다면 역사 속의 교훈에서 배워라. 대개 한 번 일어났던 일과 같은 일은 두 번 일어나지 않는다고 한다. 그러나 인간이란 존재의 본질은 아무리 시대가 바뀌어도 변함이 없는 것이며 기나긴 인류의 역사 속에서 같은 일들이 형태를 바꾸어서 일어나고 있는 것이다. 소가 아무리 젖을 많이 가지고 있어도 다 짜낸 후에 젖이 든 통을 차버리면 아무 소용도 없다. 높은 지혜와 깊은 생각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라도 항상 본질을 잊어서는 안 된다. 지혜롭게 살아가려면 항상 배우고 익혀라. 인간사에는 안정된 것이 하나도 없음을 기억하라. 그러므로 성공에 들뜨거나 역경에 지나치게 의기소침하지 마라. 진정한 지혜와 친구는 사람의 내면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으며 때로는 고요한 침묵이 가장 강력한 인사이며 최고의 조언이 된다.